이번에는 고굴절률 렌즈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래서 고굴절률 렌즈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안경 렌즈의 흐름을 조금 알아보고자 해요. 첫 번째, 이제 초기 안경은 이렇게 크라운 유리나 플린트 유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PMMA나 CR39 같은 게 이제 PMMA, CR39 이런 것들이 이제 출현을 하면서 플라스틱 렌즈가 유리 렌즈를 대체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1990년도쯤에 이 PC 렌즈가 등장을 하면서 이제 플라스틱 렌즈의 고굴절률화의 큰 계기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보면 처음엔 유리 렌즈를 쓰다가 이제 플라스틱 렌즈가 사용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PC 렌즈를 발견을 하면서 고굴절률화를 했다. 조금 굴절률이 잠시만요. 고굴절률화. 그러니까 굴절률이 높은 렌즈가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스틱 렌즈에서 굴절률이 1.74 혹은 1.76까지도 나오니까 굴절률 자체가 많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안경 렌즈에 대한 흐름이고, 이제 그러면 굴절률에 따라서 그럼 렌즈를 어떻게 분류를 하고 어떻게 불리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플라스틱 렌즈를 봤을 때 일반 굴절률은 1.55까지가 이제 일반 굴절률 렌즈라고 불리고, 중굴절은 1.56에서 1.59, 고굴절은 1.60에서 1.66, 초고굴절은 1.67 이상을 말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안경원을 가서 렌즈를 맞추면 안경 렌즈에서 두 번 압축을 합니다, 세 번 압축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자체는 사실 옳은 표현은 아니에요. 맞는 표현은 아니고, 도수가 높기 때문에 그만큼 굴절률이 높은 렌즈를 써서 렌즈가 얇아도 그만큼의 효과를 낼 수 있게 하는 건데, 이제 조금 이해를 편하게 해드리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이만한 렌즈가 1.56이라는 굴절률을 갖고 있어요. 1.67이면 렌즈 자체가 똑같은 굴절력을 가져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굴절률이 다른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들어가는 재료 자체가 다른 건데 그거를 조금 이해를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 뭐 3번 압축을 했어요, 2번 압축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 사실은 굴절률이 다른 렌즈예요. 그래서 저희가 뭐 2번 압축을 했다 라고 하는 거는 1.60이라는 굴절률을 가진 렌즈를 사용을 한다는 건데 사실은 그게 맞는 표현은 아니고 이렇게 굴절률이 다른 렌즈를 사용을 한다. 그래서 이제 뭐 중굴절 렌즈 혹은 고굴절 렌즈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맞고요. 더 정확하게 하려면 굴절률이 1.56인 렌즈를 사용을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드려야 돼요. 이 굴절률이란 거는 이제 렌즈를 꺾는, 빛을 꺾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굴절률이 커질수록 얇아도 빛을 많이 꺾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유리 렌즈에서의 일반 굴절률은 1.54까지, 중굴절은 1.55에서 1.69까지, 고굴절은 1.70에서 1.79까지, 초고굴절은 1.80 이상을 말을 합니다. 이 굴절률이라는 거는 일상적으로 안경원 가시면은 간혹 이제 압축이라고 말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사실 그거는 옳은 표현은 아니고 이렇게 굴절률이 다른 렌즈를 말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렌즈를 제조할 때 고려를 해야 되는 사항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렌즈의 제조 시 고려하여야 할 사항은 첫 번째 이제 굴절률, 그리고 두 번째는 색 분산, 세 번째는 비중, 네 번째는 빛투과 또는 흡수율을 일단은 고려를 해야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이상적인 렌즈, 그러니까 가장 이제 이론상으로 완벽한 렌즈는 이제 굴절률이 높아야 됩니다. 그만큼 이제 렌즈가 얇아질 수가 있으니까 굴절률이 높은 렌즈, 그리고 낮은 비중, 비중 자체가 낮아서 조금 가벼운 렌즈, 그리고 높은 아베수, 상이 선명하게 보일 수 있는 렌즈, 그리고 높은 빛 투과율을 가지는 렌즈. 그래서 정리해서 말을 하면 렌즈가 얇고 가볍고 근데 선명하고 그리고 빛 투과도 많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 렌즈예요. 그래서 고르실 때 이런 것들을 조금 다 종합을 해서 렌즈를 선택을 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고굴절률 렌즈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독일 굴절력의 경우 렌즈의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두께가 얇아진다. 이거는 일단 옆 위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동일 굴절력의 경우 내가 원하는 빛의 꺾임의 양을 이제 굴절력이라고 보면, 내가 이렇게 빛이 통과했을 때 이만큼 꺾이는 걸 원해. 근데 요거는 1.523이라는 굴절률을 가지는 렌즈고, 요거는 1.60이라는 굴절률이 가진 렌즈면 이렇게 지나가도 똑같은 양을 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렌즈는 얇아졌지만 굴절률이 높아졌어요. 빛을 꺾는 힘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빛을 꺾을 수 있는 힘이 늘어났기 때문에 렌즈가 얇아도 그만큼 꺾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빛의 꺾임 양이 어느 정도가 있으면 이제 렌즈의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두께가 얇아도 그만큼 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굴절률이라는 게 빛을 꺾는 정도니까. 그래서 이렇게 뭐 굴절률이 더 높으면 더 얇아져도 그만큼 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 굴절력의 경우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두께가 얇아진다. 또 가장자리 두께로 감소로 인해서 반사줄기가 없어지거나 감소하는 겁니다. 이 반사줄기는 가장자리 두께와 관련이 있는 거니까 가장자리 두께가 감소를 해서 반사줄기가 없어지거나 조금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렌즈의 굴절률 향상 요소로는 유리 렌즈의 경우 실리콘, 티타늄, 바륨, 그리고 납 등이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플라스틱 렌즈의 경우 아릴 에스터, 폴리소시아네이트, 폴라디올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 산화바륨, 요게 조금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산화바륨이 아베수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 아베수라는 거는 상의 선명도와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색 분산의 역수기 때문에 아베수가 높으면 그만큼 상이 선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산화바륨을 넣으면 아베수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굴절률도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산화바륨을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굴절로 변하면 어떤 것들이 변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굴절률이 높아지면 뭐가 바뀌는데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것들. 먼저 첫 번째, 표면 반사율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AR 코팅, 그러니까 anti-reflection, 반사방지 코팅을 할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렌즈 표면 반사율 자체가 렌즈의 굴절률이 들어가요, 시기에. 그래서 렌즈의 굴절률이 변하면 이렇게 반사율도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굴절률이 높아지면 표면 반사율도 증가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제 지금 고굴절 렌즈가 아니라 그 반사방지 코팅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고굴절일수록 표면 반사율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R 코팅을 하면 효과가 좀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고굴절일 때 AR 코팅의 효과가 좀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식에 이제 굴절률이 들어가니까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이 R값도 커진다라는 거고, 그러나 이러한 반사는 앞서 렌즈의 그 AR 코팅, 반사 방지 코팅을 하면 렌즈 종류 또는 굴절률과 관계없이 빛투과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게 그렇게 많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코팅 자체가 좋아졌기 때문에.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 굴절률이 높을수록 표면 반사율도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색수차. 이 색수차량은 아베수분의 시선을 통과하는 위치의 프리즘 양이에요. 그래서 아베수가 높으면 그만큼 색수차가 낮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색수차가 낮을수록 상이 좀 더 선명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아베수 분의 굴절력 곱하기 H. H는 이제 광학중심점에서 시선이 지나는 위치까지의 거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굴절력 곱하기 그 H가 이제 프리즘이잖아요. 이거를 조금 그림을 그리면 여기 만약에 눈이 있고 이렇게 안경 렌즈가 있습니다. 안경 렌즈가 있고 내가 보고자 하는 상이 있어요. 그러면 이 렌즈의 광학 중심점이 이곳이라고 치면 이제 내가 시선이 저 사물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러면 이 광학 중심점에서 여기까지 떨어진 요 거리 있죠. 요 거리. 요 거리가 이제 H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색수차와 연관이 있다. 그래서 그 광학 중심점에서 눈이 얼마큼 떨어져 있느냐. 그러니까 눈이 많이 떨어질수록 색수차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렌즈가 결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안경을 하고자 했을 때 렌즈를 이미 결정을 했으면 그 렌즈의 굴절력과 아베수, 그러니까 요 굴절력과 아베수는 렌즈는 이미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정된 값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H가 이 색수차에 영향을 많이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초고도 근시나 초고굴절, 그러니까 굴절률이 높은 렌즈를 쓰시는 분들은 이 상하 길이가 좀 짧은 거를 해줬을 때 색수차를 조금 줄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조금 정리하면, 렌즈가 선택이 되면 굴절력과 아베수는 고정된 값이므로 렌즈의 크기와 관련 있는 H, 그러니까 광학중심점에서 시선이 지나는 위치까지의 거리, 그 H를 가능한 최소화함으로써 색수차를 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로 초고도 근시의 경우 초고도굴절 렌즈를 사용하는 그 근시 같은 경우, 그러니까 도수가 많이 높으신 분들은, 굴절력이 높으신 분들은 렌즈의 상하폭이 좁은 안경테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도수가 높으신 분들, 굴절력이 높으신 분들은 안경테가 전체적으로 작은 사이즈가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상도 선명해 보이고 색수차를 줄여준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색수차를 느낄 수 있는 값은 0.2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굴절력이 필요한 사람들, 그러니까 초고굴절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안경테가 작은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안경 렌즈의 재질별로 굴절률과 아베수를 나타낸 겁니다. 보시면은 대략적인 느낌은 오겠지만 모두 그렇진 않지만 굴절률이 좀 커지면 아베수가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이제 있어요. 이게 100% 다 일치하진 않지만 이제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아베수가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제 적절한 굴절률의 렌즈와 좋은 아베수를 가진 것들을 이제 조합을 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비중. 그래서 재료의 굴절률이 커질수록 비중도 증가합니다. 이러한 비중의 증가는 결과적으로 렌즈 무게의 증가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렌즈 선택 시 굴절률 증가에 따른 비중 증가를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굴절률이 높아지면 렌즈는 얇아지지만 그만큼 비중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렌즈 무게 자체가 조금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고려를 해야 하고, 이 그래프는 각종 렌즈 소재의 굴절률과 비중과의 관계를 나타낸 건데, 보시면 이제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비중도 커지는 요런 그래프 형식이 보이죠. 그래서 굴절률이 증가하면 비중도 증가한다. 이렇게 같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굴절력과 가장자리 두께의 변화. 그래서 굴절력이 증가함에 따라 렌즈의 가장자리 두께가 두꺼워진다. 굴절력이 커질수록 렌즈의 가장자리 두께가 두꺼워지는데, 특히 렌즈의 굴절률이 낮을수록 두께의 증가 속도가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 그래프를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굴절력과 가장자리 두께의 변화를 본 건데, 똑같은 굴절력일 때 가장자리 두께가 이제 굴절률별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굴절률이 높은 제품일수록 가장자리 두께가 얇아지죠. 그러니까 제일 얇아요, 굴절률이 높으면. 그리고 굴절률이 낮은 제품이 제일 기울기가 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도수가 높아질수록 두께의 증가 속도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가장자리 두께가 변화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차이가 크다라는 거예요, 도수에 따라서. 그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낮은 도수일 때는 가장자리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제품별로, 굴절률별로. 근데 이제 굴절력이 높았을 때는 이 가장자리 두께의 차이가 그때부터 많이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굴절력이 높았을 때는 그만큼 굴절률을 높은 렌즈를 써서 가장자리 두께를 많이 줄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효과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높은 그 렌즈, 그러니까 초고도 근시 사람들에게는 많이 굴절률이 높은 렌즈가 그만큼 가장자리 두께를 줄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앞에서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고굴절률 렌즈일수록 굴절률에 따른 두께 변화가 커진다. 여기 아까 기울기가 그만큼 가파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굴절력의 경우에는 굴절률에 따른 두께차가 적은데 고굴절력의 경우 굴절률에 따른 두께차가 상당함을 알 수 있다. 따라서 고굴절률 렌즈는 초고도 근시안 고객에게 적당하다. 렌즈의 굴절률 증가에 따른 가장자리 두께 감소는 정도에 따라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항상 감소를 한다. 굴절률이 증가를 하면 그만큼 가장자리 두께가 무조건 감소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근데 이제 낮은 도수에서는 그 차이가 많지 않고 높은 도수일 때 가장자리 두께의 차이가 조금 많이 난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한 설명과 이해를 필요합니다. 조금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가장자리 두께는 감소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렌즈의 곡률 반경 증가. 굴절률이 다른 두 재질로 전면 굴절력이 동일한 렌즈를 만들 경우 굴절률이 커지면 렌즈의 곡률 반경도 크게 된다. 이거는 밑에 있는 식을 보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렌즈의 정면 굴절력은 곡률 반경분의 굴절률 빼기 1입니다. 렌즈의 굴절률 빼기 1. 그러면 요거를 저희가 아까 중굴절 렌즈라고 했었던 1.56 굴절률과 고굴절이라고 했던 1.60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원하는 렌즈 전면 굴절력이 1디옵터일 때 1디옵터예요. 그럼 이제 중굴절일 때 계산 한번 해볼게요. 1은 R분의 1.56 빼기 1이다. 는 R분의 0.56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중굴절 1.56 굴절률을 가진 렌즈일 때 내가 원하는 렌즈 전면 굴절력이 1이면 그 렌즈의 곡률 반경은 0.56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렌즈의 전면 굴절력이 원하는 게 1디옵터이고 굴절률이 1.60일 때는 1은 1.60 빼기 1분의 R이라는 거죠. 그러면 R분의 0.60, R은 0.60이 나와요. 1.56일 때 R은 0.56, 1.60일 때 R은 0.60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렌즈가 더 평평하게 보일까요? 중굴절의 곡률 반경이 더 작기 때문에 곡률은 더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굴절에서 더 커브가 되어 보인다는 거죠. 고굴절일 때 곡률 반경이 더 크기 때문에 더 평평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오죠. 굴절률이 커질수록 렌즈가 평평하게 보인다. 굴절률이 커지면 렌즈가 좀 더 평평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똑같은 굴절력을 가진 렌즈를 봤을 때 그 도수는 똑같지만 이제 굴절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렌즈의 두께도 달라지고 이렇게 커브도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건 굴절률이 커질수록 렌즈가 평평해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굴절률이 커질수록 렌즈의 곡률 반경 증가와 함께 평평해지므로 안경테의 커브도 달라져야 할 것이다. 과거 중굴절률 렌즈와 최근의 초고굴절 렌즈의 커브 변화에 따라 안경테의 선택에 있어 렌즈의 커브를 고려하여 선택을 하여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쓰는 선글라스가 요렇게 휘어져 있어요. 근데 고굴절, 그러니까 굴절률이 높은 거라면 렌즈가 이렇게 평평하잖아요. 요 렌즈를 여기에 넣어버리면 이쪽이 다리고 이렇게 렌즈가 있고 브릿지가 있고 여기 또 렌즈가 있고 이렇게 다리가 있잖아요. 이걸로는 조금 보기 힘들 것 같고, 선글라스 고글 같은 게 이게 이제 양쪽 다리고 앞에가 이렇게 커브 지어진 안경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전면입니다. 이쪽에서 보는 게 양쪽 다리고 이쪽은 이렇게 커브가 들어가 있는데 높은 고굴절 렌즈로 써서 이렇게 평평한 렌즈를 여기에 양쪽에 넣어버리면 이렇게 전면부가 이렇게 평평해지면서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커브에 맞는 렌즈를 넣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앞에가 이렇게 플랫하게 평평한 렌즈에 낮은 굴절률을 넣어서 커브가 들어간 렌즈가 들어가 버리면 앞에가 임의로 이렇게 커브가 지어지면서 다리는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겠죠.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렌즈의 커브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안경테의 커브와 내 렌즈의 커브를 고려를 해서 렌즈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렌즈의 커브와 안경테의 커브가 다르면 안경테의 렌즈를 고정하기가 쉽지 않거나 이렇게 뒤틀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마지막 것만 조금 정리를 할게요. 굴절률이 높아지면 변하는 것들. 표면 반사율은 굴절률이 높아지면 표면 반사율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색수차는 안경테 사이즈와 조금 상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까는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일단은 아까 그 표를 보시면 굴절률이 증가하면 아베수가 조금 감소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혹시나 지문에 잘 나오진 않지만 나온다고 한다면 굴절률이 커질수록 아베수가 낮아지기 때문에 색수차도 커진다고는 나올 수는 있어요. 이것도 그냥 같이 참고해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비중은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비중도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가장자리 두께나 두께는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얇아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곡률 반경, 마지막 안경 렌즈의 곡률 반경은 굴절률이 높아질수록 평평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평평해진다는 거는 곡률 반경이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굴절률이 높아지면 곡률 반경도 증가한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고굴절률 렌즈도 마무리하겠습니다.